안녕하세요, 열정모터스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이 중고차 딜러로 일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딜러님, 제가 오늘 산 중고차 요 차량이 연료가 가솔린이에요, <laughs> 디젤이에요? 많이 물어보시고, 그리고 주유하려고 갔는데 이거 주유할 때 연료통이 왼쪽에 있나요? 아니면 오른쪽에 있나요? 주입구가? 그래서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서 좀 이 영상으로 하나 좀 준비해 봤어요. 우선은 연료 타입이 가솔린인지 디젤인지 구분하는 방법 중에 제일 정확한 거는 이게 이제 왼쪽에 있는 게 RPM 게이지인데, RPM은 0부터 해서 8까지 있는 모델도 있고 뭐 9까지 있는 모델도 있고 6까지 있는 모델도 있고 5까지 있는 모델도 있고 다 다른데, 우선은 가솔린 기준으로 얘기하면 무조건 8 이상은 돼요. 8까지는 무조건 되고, 이제 디젤 같은 경우엔 대부분 6이나 아니면 5에서 끝나요. 이게 뭐냐, 이 지금 빨간색이 여기 보면 6하고 7 그 가운데 6500에 있겠죠. 그러면 6500부터 8000 RPM까지 쓸 수 있는 건데, 디젤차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4500, 여기 4하고 5 사이에 4500에서 5까지 있는 경우도 있고 6까지 있는 경우도 있고, 그 차이로 디젤이냐 아니면 가솔린이냐 구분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이제 연료 그 주입구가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, 이거 수입차는 무조건 다 오른쪽에 있지 않냐 물어보시는데, 르노나 쉐보레는 오른쪽에 있습니다. 걔네는 수입차라. 자, E하고 이 풀하고 이렇게 다 있는데, 지금 여기 방향 깜빡이가 뭐가 돼 있어요? 왼쪽으로 돼 있죠. 그러면 주입구가 왼쪽에 있는 거고, 자, 간혹 가다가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화살 표시가 이렇게 들어가면 오른쪽에 주입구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굉장히 도움 됩니다. 뭐 갑자기 국산차 타시다가 수입차 타시면 헷갈릴 수도 있고, 수입차 타시다 또 국산차 타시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요걸로 참고해서 주유소 갔는데 방향 잘못 잡아서 주유건 땡기다가 지붕에 기스 내지 마시고 참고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